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제가 고양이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왜냐? 애들이 대부분 이렇게 잠으로 보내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컨텐츠 할 게 없어. 맨날 이렇게 자니까. 예전에 한번 이슈 됐던 고양이 유튜버 있잖아요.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고양이들 굶겨가지고 애들이 이제 잠도 못 자게 하고 말을 잘 듣게 하는 거지. 저희 고양이는 제가 봤을 때 되게 행복하게 해주거든요. 간식도 많이 주고 밥도 맛있는 거 주고. 고양이들은 삼분의 일을 잠으로 보낸대요. 잘 먹고 애들이 건강하면은 이게 계속 잠만 자는 거예요. 그렇다고 이거 맨날 이렇게 자는 장면만 찍어서 올릴 수도 없고.